섭섬이 보이는 방 이중섭의 방에 와서 나희덕. 서귀포 언덕이 초가 한 채 귀퉁이 고방을 얻어 아고리와 발가락 구는 아이들을 키우며 살았다. 두 사람이 누우면 꽉 찰 방보다는 차라리 관에 가까운 그 방에서 게와 조개를 잡아먹으며 살았다. 아이들이 해변에서 묻혀온 모래알이 버석거려도 밤이면 식구들의 살을 부드럽게 끌어안아 조개 껍데기처럼 입을 다물던 방. 게를 삶아 먹은 게 미안해 게를 그리는 아고리와 소라 껍질을 그릇 삼아 상을 차리는 발가락꾼이 서로의 몸을 끌어안던 석회질의 방. 방이 너무 좁아서 그들은 하늘로 가는 사다리를 높이 가질 수 있었다. 꿈속에서나 그림 속에서 아이들은 새를 타고 날아다니고 복숭아는 마치 하늘의 것처럼 탐스러웠다. 총소리도 거기까지는 따라오지 못했다. 섭섬이 보이는 이 마당에 서서 서러운 햇빛에 눈부셔한 날 많았더라도 은박지 속에 바다와 하늘, 개와 물고기는 아이들과 해질 때까지 놀았다. 개가 아이의 잠지를 물고 아이는 물고기의 꼬리를 잡고 물고기는 아고리의 손에서 파닥거리던 바닷가. 그 행복조차 길지 못하리라는 걸 아고리와 발가락꾼은 알지 못한 채 살았다. 빈 조개 껍질에 새 든 소라게처럼.
우선 섭섬이 보이는 풍경, 천구백오십일 년작 이중섭. 너는 잘 알겠네, 이중섭에 대해서. 화가 지망생이 이중섭을 모른단 말이야?
네, 처음 보는 작품이에요.
이 작품은 나도 처음 봐. 근데 이중섭 소, 그 다음에 어린아이들 개 잡고 막 이러는 거. 우리나라 화가 일 번이에요. 이 작품 본 것 같지? 이중섭의 애들과 물고기와 개. 천구백오십 년대. 이중섭의 아내는 일본인이야. 이중섭이 제주도에서 그린 그림이야.
음,
그래서 서귀포 어쩌고저쩌고 나오는 게 그런 것들이야.
미술 교과서에서 한번 본 적이 있어요.
너는 특히 관심을 가져줘야죠.
네, 네,
음, 섭섬이 보이는 방. 이중섭의 방에 와서 나희덕. 여류시인인데 여류시인 중에서는 교과서에 시가 많이 나오는 작가 중에 하나야.
네,
뭐 가난하지만 행복한 이중섭의 가족의 삶을 그려놨다. 그냥 뭐 이 작품 애들과 물고기와 개를 그대로 시에다 옮겨놓은 거네요.
네.
섭섬이 보이는 풍경, 그곳에 살았다는 거지. 아고리와 발가락꾼, 화가 이중섭과 그의 아내가 서로를 부르던 애칭이라네. 총소리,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에 발발한 육이오 전쟁을 뜻한다. 이 작품 자체가 섭섬이 보이는 방이 뭐 자주 나오는 그런 시는 아니고, 여기는 문화적인 예술이 서로 교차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해놓은 것 같아. 그 시에서 뭐 안 들어오는 거 없지. 그냥 그림 보고 나름대로 쓴 거야. 화제, 그림의 제목은 섭섬이 보이는 풍경이고, 시제는 섭섬이 보이는 방이야. 그래서 표현의 초점이 좀 달라졌다. 그림은 섬, 바다, 나무, 집 등의 풍경에 초점을 맞추었고, 시는 그 그림과 달리 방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가족들의 삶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. 이렇게 보면 되겠네.